서울마리아병원의 주창우입니다. 사실 뭐 주제가 어떻게 보면은 방대하고 어떻게 보면 내용이 없고 그럴 주제를 주셔서 사- 사실 사실은 제가 아이유아이를 하고 싶었었는데요. 회의 때 그 시간에 잠깐 딴 생각하는 동안에 뺏겼는, 아니 뺏긴 건 아니고, 근데 왜냐하면 아이유아이는 제가 전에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 제 개인한테도 다시 한번 공부할 기회가 됐었습니다. 다만 오늘 이제 세션의 주제를 보면 이제 practical review인데 어 제가 너무 base한 basic한 거부터 쭉 쓰다 보니까 슬라이드가 좀 많아서 일단 앞부분은 좀 빨리 넘어가고 practical한 부분을 주로 말씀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사실 홍현 선생님이 아까 빨리 끝내준다 그랬는데 빨리 안 끝내줘가지고 그래도 저 이십 분 안에 끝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gonadotropin은 일단 뭐 기본적인 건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anterior pituitary gland에서 만드는 glycoprotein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이제 gonad, 그러니까 reproductive function이나 gonadal development에 필요한 것이고 잘 아시다시피 FSH, LH, HCG 등을 들 수 있는데 그 대부분 이제 알파와 베타 subunit으로 구성되어 있고 알파 유닛은 대부분 동일하지만 베타 유닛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호르몬 specificity, activity의 차이를 가지고 온다라는 것은 여러 선생님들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clinical significance, 그러니까 임상적인 중요성은 이게 이제 fertility treatment에도 매우 중요해서 이제 FSH, LH, HCG 약제들을 저희 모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유아이나 아이브이에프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pregnancy rate나 아니면은 adverse effect를 줄이는 것이 저희의 치료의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personalized approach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뭐 다들 저 따로 말씀 더 드리지 않아도 다시 뭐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결국 hypothalamo pituitary ovarian axis의 regulation인데 이것이 이제 endocrine 메커니즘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것이고 이제 GnRH agonist가 pulsatile하게 분비되는 것이 지엔알에이치가 pituitary에서 분비되는 것을 자극을 해서 이게 에스트로겐 레벨이 낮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negative feedback을 통해서 에프에스에이치랑 엘에이치 secretion이 높아 <clears throat> suppression 되는데 FS 그러니까 serum 에스트로겐 레벨이 이백 picogram per milliliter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이것이 이제 positive feedback으로 전환돼서 LH surge를 유발한다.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만 그냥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 하나의 동일한 에스트로, estradiol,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그러니까 농도에 따라서 서로 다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특별한, 그러니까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gonadotropin은 일단 모두 heterodimeric structure로 되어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베타 subunit이 각 호르몬의 biological specificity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 이 glycosylation 패턴이 중요해서 일단 예를 들면은 HCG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glycosylation site가 있다 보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molecular weight가 더 크고 무겁고 큰 molecule 사이즈를 가지게 되고 그것이 이제 더 긴 half-life를 가지고 있는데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이미 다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습니다.
어, 에프에스에이치 receptor와 엘에이치 recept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에스에이치 receptor는 그러니까 granulosa cell에 있고 이게 에프에스에이치랑 <clears throat> 반응을 하면 그러니까 follicle stim, 그러니까 follicle이 자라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엘에이치 receptor는 theca cell과 그러니까 황체에도 있는데 이게 엘에이치뿐만 아니라 에이치씨지에도 결합을 할 수 있고 이게 steroidogenesis나 ovulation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처음 에프에스에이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에프에스에이치는 이제 가-, 저희 몸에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역할이 follicle growth에 영향을 주고 또 하나 그래서 granulosa proliferation을 <clears throat> 관리하면서 estradiol production 합니다. 그리고 antrum, antral formi-, formi-, formation에 영향을 주고 에프에스에이치 receptor가 expression 되는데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re-antral phase부터 Graafi, Graafian follicle phase까지 주로 에프에스에이치가 영향을 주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뭐 그에 대비해서 이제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ovulation promotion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결국 이 luteal pha-, luteal formation과 corpus luteum을 maintenance 하는데도 엘에이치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Theca cell의 activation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엘에이치 receptor가 발현이 되면 androgen production이 되고 이게 <clears throat> estradiol을 에프에스에이치 influence 안에 안드로겐으로 만드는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엘에이치가 비교적 half-life가 짧기 때문에 이것이 영, 부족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luteal phase, 그러니까 follicular development에 영향을 주거나 ovulation dysfunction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하나 엘에이치가 너무 낮은 경우에는 이제 endogenous 엘에이치 surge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환자, 그러니까 아이브이에프 시에 여성의 나이가 고령이거나 아니면 ovarian reserve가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은 매우 endogenous 엘에이치가 suppression 되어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전에 에프에스에이치 단독으로 줬을 때 반응이 좀 충분하지 않았던 경우에 엘에이치를 supplementation 하는 것을 주로 하고 있다라는 것도 이미 practice에서 많이 하고 계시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다음 에이치씨지고요. 에이치씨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olecular weight가 엘에이치보다 크다 보니까 half-life가 보통 스물네 시간 이상으로 긴 것으로 돼 있고 이것이 보통은 placenta의 trophoblast에서 secretion이 됩니다. 엘에이치 receptor에 반응을 하는데 이것이 이제 follicle matu, final maturation 그, 그 trigger 해서 저희가 환자들은 주로 이제 난포 터지는 주사라고 많이 부르고 있고요. 이제 implantation support 하는 데서 <clears throat> corpus luteum에 작용을 해서 프로게스테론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Recombinant 제제와 urinary derived 제제 두 가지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early pregnancy support나 postpartum recovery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남성에 있어서는 테스토스테론 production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male factor infertility에서도 뭐 제한된 경우에 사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다음 이제 이제부터 이제 practical한 내용입니다. 어, 씨오에이치를 할 때 일단 에프에스에이치, 에프에스에이치 administration과 프로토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보통 initial dose가 가장 중요할 것이다라는 것은 생각은 하고 있을 것입니다. 사실 저 예전에 마리아병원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저희 원장님께서 어, 지금은 이제 다른 병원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잘 모르겠으면 이십 대는 둘둘둘둘, 삼십 대는 셋셋셋셋, 사십 대는 넷넷넷넷, 그래서 백오십, 이백이십오, 삼백으로 시작하면 돼. 그러셔가지고 어, IVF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구나 라고 용기를 좀 가지고 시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dose adjustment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서 보통 한 어, 이니셜로는 사 일 정도 아니면 이후에는 보통 이, 삼 일 정도 follow-up을 하면서 dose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데 사실 dose를 올리거나 내리는 경우에 예후가 좋지 않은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initial dose를 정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treatment duration은 보통 팔 일에서 십이 일 범위 이내가 됐는데 그러니까 보통 leading follicle이 십칠에서 십팔 밀리미터 이상 되는 경우에 trigger를 하는 것으로 이미 다들 일반적으로 하시고 계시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일단 제제에 대해서는 크게 그러니까 recombinant와 urinary 제제 그리고 자, stimulation protocol 그리고 LH supplementation 그리고 에이치씨지의 use 네 가지에 대해서 보통 말씀을 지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recombinant 제제와 urinary 제제인데요. 사실 올해 나온 에이에스알엠에서 나온 자료에서도 recombinant 제제와 urinary 제제 사이에서 임상적인 임신율에 통계적인 차이는 없는 것 같다라고 나오긴 했습니다. 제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순도는 recombinant 제제가 높을 것이고 어, urinary 제제는 아무래도 에이치엠지를 base로 만들다 보니까 LH activity가 조금 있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일단 비교적 비교 가격은 recombinant 제제가 조금 더 비쌀 것이다 라는 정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어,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최근에 올해 제가 recombinant 제제 만드는 회사하고 urinary 제제 만드는 회사에서 각각 발표할 기회가 한번 있었는데 전혀 상반된 자료를 두 회사에서 각각 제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urinary 제제 만드는 회사에서는 우리 순도가 recombinant 제제보다 오히려 조금 더 좋게 나왔다 라는 전기영동 검사 결과를 가지고 왔고 recombinant 제제 만든 회사에서는 확실히 우리 게 urinary 제제보다 순도가 높게 나왔다 라고 나와서 어, 어느 회사에서 스폰서하는 거였으면 그게 좋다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객관적인 자료, 자리라서 두 가지 얘기가 다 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아까 에이에스알엠에서 본 것처럼 임상적으로 영향을 주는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프로토콜입니다. 뭐 프로토콜에 대해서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용량을 올리고 낮추고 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dose adjustment 그리고 initial dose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미 다 하시고 계시겠지만 serum AMH level과 생리 삼 일째 antral follicle count 그리고 환자의 비엠아이와 나이 그리고 이전의 반응이 어땠는지 정도를 기준으로 용량을 조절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뭐 대표적으로 뭐 antagonist protocol과 agonist protocol에 대해서는 뭐 너무 많이 얘기들이 나오고 있었던 것이고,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 데이터를 보니까 어, 전체 아이브이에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antagonist cycle로 가고 있어서 agonist long pro, 소위 말하는 long protocol은 이제 많이 이제 제한된 경우에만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장점이라면 antagonist protocol이 좀 더 쉽고, 그러니까 duration도 짧고 오에이치에스에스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좀 flexible하다. 그래서 피씨오에스처럼 과배란이 너무 많이 되거나 용량 조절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에서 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agonist protocol은 그에 반해서 이제 follicle이 synchronous하게 골고루 자라기 때문에 그러니까 엠투 rate를 높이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게 이제 엘에이치 suppression을 완전히 시키고 나서 하기 때문에 엘에이치 supplementation 한 게 보통 도움이 될 거다라는 거고, endometriosis나 다른 estrogen dependent disease가 있는 사람에서 이론적으로 도움이 좀 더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일부 poor ovarian responder 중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에 더 good quality embryo가 나오는 경우가 있었다는 보고들이 좀 있습니다. 안, agonist short protocol 같은 경우에는 지엔알에이치 agonist의 처음에 flare-up 효과를 이용을 해서 어, 과배란 초기에 이, 삼 일 정도 agonist를 short acting으로 주는 경우인데, 이것이 그러니까 follicle stimulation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으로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antagonist protocol이 treatment duration은 짧고 오에이치에스에스 리스크는 오십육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비교적 flexible하다. 근데 임신율에 대해서는 통계적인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다라는 것이고요. Agonist protocol이 좀 더 전통적인 방법인데 일단은 pituitary receptor를 desensitization 시키는 방법이고 initial flare-up 효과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것이 되겠고, endometriosis나 adenomyosis 같은 엔-, estrogen dependent tumor가 있는 환자에서 제한적으로 서-, 사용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최근에 많이 쓰는 프로토콜 중에 이제 dual stimulation, DuoStim이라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는데, 사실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난자 채취하고 이, 삼 일 이후에 바로 과배란 주사를 luteal phase 다시 하는 것인데요. 어, 과배란이 비슷하게 되거나 조금 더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만 오히려 과배란 잘 안 되는 경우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정말 emergency한 케이스, 뭐 한국에 오래 있지 않거나 아니면 cancer chemotherapy나 아니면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하는 특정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보통은 바로 연달아 다음 주기 생리 시작에 와서 시작할 때가 더 많은 것 같긴 하지만 했을 때도 비슷한 그러니까 효과를, 그러니까 난자 채취 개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논문이 많이 있어서 한 가지 치료 옵션으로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뭐 dual trigger에 대해서는 이제 에이치씨지와 agonist를 같이 trigger를 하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오에이치에스에스 리스크를 좀 더 줄일 수 있고 endogenous 엘에이치 surge 유발해서 oocyte final maturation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특히 최근에는 그러니까 poor ovarian responder나 old age에서는 거의 루틴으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 이제 에슈레에서 가이드라인 나온 쪽에서 보면은 일단 오에이치에스에스 리스크를 그 줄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expected normal responder에서는 차라리 agonist 단독으로 trigger하는 게 더 낫겠다. Dual로 하는 것보다 agoni 더 그러니까 dual로 하는 것이 agonist 단독보다 더 이득이 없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일단 거기에 대해서는 한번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엘에이치 supplementation에 대해서도 아까 제약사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워낙에 예전부터 많이 나오던 내용이라서 선생님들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serum 엘에이치 레벨이 낮은 뭐 일 점 이를 기준으로 하고 일 점 오를 기준으로 하기도 하는데 특별한 indication 숫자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런 경우나 아니면은 환자 산모 나이가 많은 경우, 혹은 이전에 FSH 단독으로 썼을 때 과배란이 잘 안 되는 경우, 아니면 GnRH antagonist protocol에서 endogenous 엘에이치가 너무, 엘에이치가 너무 suppression 되는 경우에 고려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보통 하루에 칠십오 혹은 백오십 아이유씩 쓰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백이십오 아이유 정도까지 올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밍에 대해서는 처음 이니셜부터 에프에스에이치랑 같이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에프에스에이치만 쓰다가 나중에 추가를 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아예 에프에스에이치를 끊고 에이치엠지 제제를 써서 FSH, LH 두 개를 동시에 들어갈 수 있게 해서 약제를 change하는 경우도 쓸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어, combination ratio는 뭐 보통 이제 겨, 경험적으로 이 대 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 뭐 low 엘에이치나 아니면 이전에 거기서도 별로 경험, 반응이 좋지 않았던 경우에는 일 대 일로 쓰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엘에이치 레벨이 과도한 경우에 오에이치에스에스 리스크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시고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indication들에 있어서 어, 지금 하는 강의 내용이 다 유튜브로 올라가는 것으로 제가 들어서요. 사실 슬라이드가 너무 빨리 넘어가는 것 같으면 나중에 유튜브 stop 해놓고 캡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전의 반응이라든지 산모의 나이, 엘에이치, serum 엘에이치 레벨 등등을 고려해서 엘에이치, 에프에스에이치에 엘에이치를 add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겠다는 정리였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최근 가장 마지막에 나온 이제 리뷰 논문이 이제 어, 오브리에토 교수님이 쓰신 논문인데 meta-analysis인데요. 여기서 이제 보통 long agonist protocol과 antagonist protocol이 공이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임신율에 대해서는 일단은 F, recombinant 엘에이치 제제와 에이치엠지 제제 사이에 특별한 통계적인 차이는 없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어서 일단 현재까지의 general consensus는 엘에이치 add를 할 때 recombinant 제제를 쓰는 것과 에이치엠지 제제를 쓰는 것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통계적인 임상적인 차이를 보이진 않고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이치씨지입니다. 에이치씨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final follicular maturation을 위해서 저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데 어, recombinant 제제와 urinary 제제가 있고 보통 하루에 보통 오천에서 만 아이유 정도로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Luteal phase support에 황체를 자극해서 progesterone secretion을 늘리거나 implantation support를 위해서도 쓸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긴 한데 최근에 워낙에 프로게스테론 제제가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luteal phase support나 implantation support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프로게스테론 제제를 뭐 제형에 따라서 환자에 맞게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ow responder patient나 old age에서는 dual trigger를 하는 것이 거의 루틴, 일반적인 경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recombinant 제제와 urinary 제제의 차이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순도는 recombinant가 더 높지만 이거 이게 prefilled syringe라 좀 더 편한데 비급여고 고가다. 예, 그리고 환자는 아무래도 펜이다 보니까 맞기는 좀 쉬울 것이다 라는 정도로 통, 증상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보통 난자 채취를 오전에 시술하다 보니까 삼십육 시간 전이면은 trigger하는 에이치씨지를 이틀 전 저녁에 맞게 돼서 저녁에 병원에 다시 오는 게 좀 환자들이 힘들다 보니까 자가로 맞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자가로 맞을 수 비교적 쉬운 그러니까 recombinant 제제를 처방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이제 patient에 따른 모니터인데요. 결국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과배란을 할 때도 처음에 initial dose가 가장 중요한 것처럼 환자의 에이엠에이치나 뭐 에이에프씨나 아니면 비엠아이 같은 여러 가지 조건들을 고려해서 정해야 되겠지만 어, 점점 점점 의학이 더 세분화되고 tailored medicine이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Poseidon classification system에서 low responder를 네 subgroup으로 나눈 것처럼 우리가 그러니까 heterogeneous 할 수 있는 환자군들을 좀 더 세분화해서 나눌 수 있으면 그분들에게 더 적합한 치료를 할 수 있겠다. 그래서 환자를 더 잘 그러니까 분류하는 것이 치료 방침에 도움이 될 것이고, 아까 홍 선생님께서 보여주셨지만 이렇게 시술이 많이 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환자들이 많아지다 보면 점점점 다양한 케이스들을 우리가 목격하고 진료할 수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은 뭐 지금 그냥 크게 세 가지로 이제 poor responder와 PCO 환자 그리고 advanced age 환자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했는데요. 뭐 특별한 프로토콜을 제가 제시했다기보다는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expected poor responder 같은 경우에는 Bologna criteria를 보통 일반적으로 따르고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는 high dose 에프에스에이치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최근 에슈르에서도 이제 하루에 삼백 아이유를 넘게 주사를 쓴 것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live birth rate에 크게 이득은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보통 삼백 넘게 쓰는 것은 별로 고려하지 않는 것 같고 엘에이치 supplementation을 주로 하는 것 같고 환자의 그러니까 임상 상황에 따라서 dual stimulation, DuoStim 같은 경우도 많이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djuvant therapy는 모두 여러 가지 있는 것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 중에 그 그나마 evidence level이 좀 있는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이제 그러니까 논문이 제일 많은 것이 growth hormone supplementation이랑 테스토스테론, 디에이치이에이 같은 것인데요. 그것들이 이제 may 어쩌면은 oocyte quality나 채취 넌, oocyte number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adjuvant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COS 이제 환자를 말하고 있는데요. 결국 PCOS 환자에서 과배란할 때 과거에는 난자의 질이 나쁘게 나올 걸 걱정을 했지만 그건 이제 좀 old concept인 것 같고 최근엔 난자의 질보다는 이제 OHSS 리스크를 어떻게 막는 것이 좋겠느냐가 더 focusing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부분에, 부분에 대해서 이제 initial dosing을 잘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antagonist protocol을 사용하고 최근에 이제 agonist 단독으로 trigger를 하고 그러니까 freeze all 모두 그러니까 바로 fresh 이티를 하지 않는 것으로 대부분의 오에이치에스에스가 적어도 mild moderate 이내 레벨로 끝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임상적으로 이제 주의는 그러니까 걱정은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advanced maternal age입니다. 결국은 우리나라에서도 말씀처럼 이제 이십이 년에 체외수정 시술하는 환자들의 평균 나이가 삼십팔 세가 된 삼십팔 점 사 세였는데요. 결국은 임상적으로 봤을 때 이제 시술 좀 하는 분들 중에 대부분 사십 세 이상인 분이 워낙 많다 보니까 과거에 생각하던 삼십오 세나 삼십팔 세란 기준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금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이시디에서 가장 에이알티 하는 산모 환자 연령이 높은 나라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advanced maternal age가 임상적으로 중요하게 됐고, 이런 경우에 이제 FSH 용량을 올리기도 하고 LH supplementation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PGT 같은 경우를 하기도 하는데, 피지티에 대해서도 아까 이제 노은지 교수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 무조건 도움되는 게 아니라 특히 old age는 indication이 되긴 하지만 이게 이제 충분한 개수의 그러니까 embryo를 얻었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러니까 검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number의 embryo를 넣지 못했을 때는 차라리 그러니까 time to pregnancy, 임신까지 가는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도 있겠다는 데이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피지티를 시행하는 데 대해서는 충분히 이제 환자의 임상 상황에 맞춰서 그러니까 충분한 상의 후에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부분을 강조하려고 넣은 건데요. 일단 미국에서 보시면 이제 이천십 년대 이후로는 이제 fresh ART 사이클의 live birth rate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fresh는 이제 fresh 이티를 말하는 게 아니라 ovum donation이나 한 사이클이 아니라는 얘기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원인을 다섯 가지를 얘기하기로는 이제 무분별하게 피지티를 남용하고 있는 것, 그리고 무분별하게 extended culture 하는 것, 무분별하게 single 이티를 하는 것, mild stimulation 하는 것, 그리고 embryo banking이 많아진 것이 임상적 임신율을 떨어뜨리는 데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물론 이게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환자의 임신율에 도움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우리들의 add-on이긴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indication을 충분히 잘 잡고 환자의 상황에 맞춰서 쓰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는 이제 이십삼 년에 이제 닥터 캐스퍼가 어, 피지티를 하는 것이 이제 recurrent pregnancy loss 환자에서는 spontaneous abortion을 줄일 수 있겠다는 것에 대해서도 내가 해보니까 의구심이 있더라. 그래서 피지티를 하더라도 차라리 컨트롤에 비해서 유산율이 많이 줄는 것 같지도 않더라. 라고 해서 오히려 어, 이티당 임신율은 높아지지만 채취당 임신율은 오히려 떨어지고 time to pregnancy는 더 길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 무분별하게 하는 건 좋지 않다라는 취지로 발표를 한 것도 있어서 그냥 한 가지 주의를 환기시키는 의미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complication 얘기입니다. 뭐 complication에 대해서는 뭐 다 알고 계신 내용이라 빨리 넘어갈 텐데, OHSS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환자의 indication을 잘 잡아서 initial dosing을 잘 하는 것이 일 번입니다. 그래서 피씨오에스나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에이엠에이치가 높거나 너무 마르거나 이전에 history가 있거나 Antral follicle count가 너무 많거나 이투 레벨이 급히 많이 올라갔을 때 생각할 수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agonist로 trigger하고 freeze all 하는 policy가 대부분의 severe 오에이치에스에스는 예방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크게 임상적으로 문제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의료 환경이 워낙에 점점 hostile해지다 보니까 요새는 오에이치에스에스만 생겨도 이거는 사고가 났다고 받아들이는 환자들이 좀 많아서 일단은 그러니까 expected high responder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환자에게 인식을 시키는 것이 일 번인 것 같고, 생겼을 때도 우리는 지금 조절할 수 있는 것, 모든 걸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이 그러니까 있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Costing에 대해서는 과거에는 많이 나왔는데 오히려 배란되어 난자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논문들이 많아서 최근에는 많이 선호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Costing 할 바엔 차라리 조금 일찍 뽑아서 아이브이엠을 하는 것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mild, moderate, severe라고 구분하실 수 있는 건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지금 우리나라 데이터를 보면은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에 그러니까 중증 오에이치에스에스가 영 점 팔 퍼센트라는 것은 사실 십만 건이 넘는 난자 채취를 하고 있다 보니까 십만 건에서 일 퍼센트면은 천 건이잖아요. 그래서 national wide로 봤을 때는 적지 않은 케이스가 이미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중에 이제 legal problem도 없지 않으니까 그에 대해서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시는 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multiple pregnancy인데 아까 앞에 표에서 잠깐 나왔었는데 지금 multiple pregnancy도 지금 줄고 있습니다. 줄고 있긴 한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체 출산아 중에서 에이알티로 인한, 그래도 다 할 거예요. 네. 에이알티로 태어난 아기들의 그 비율이 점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우리나라 total multiple pregnancy는 점점 늘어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 데이터에 이제 전체 출생의 오 점 구 퍼센트가 twin으로 돼 있고 지금 뭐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만 점점 증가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산과에서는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환자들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single ET 여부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win이 그러니까 저출산이나 조산이 이만큼 높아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환자들이 인식을 잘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또 하나 뭐 임신중독증은 삼 점 칠 배, placenta abruption은 두 배, 혈전 질환은 세 배, 산후출혈은 세 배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뇌성마비는 네 배 이런 식으로 늘어난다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를 하고 이식 개수를 결정한 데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 ovarian torsion이나 hemorrhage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고, 마지막으로 산과에서 요 얘기 꼭 해달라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넣은 건데요. 어, placenta accreta가 냉동배아 이식했을 때 <clears throat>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placenta accreta는 분만 자체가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다음 임신 준비에 지장이 될 수 있는 경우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그러니까 H, 특히 에이치알티를 로 해서 냉동배아 이식했을 때 더 많이 늘어나는 것으로 돼 있어서 여기 대해서도 이제 난임 치료를 하는 의사들이 인지를 하고 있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 이제 피아이에이치 임신 중독증이 늘어나는 것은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 에이치알티, 그러니까 이피 사용해서 냉동배아 이식했을 때 더 늘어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 trophectoderm biopsy 한 경우에 조금 더 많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지티 하는 경우에 임신 중독증의 리스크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뭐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일단 인지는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gestational 디엠이 늘어나는 것은 fresh cycle 이티와 frozen cycle ET 공이 둘 다 늘어나는 것은 아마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미래에 대한 얘기인데요. 여기 대해서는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